안녕하세요, 여러분. SKY 부부 공부방의 영어쌤입니다. 오늘은 음, 구동사 표현 중에 하나로 뭐뭐라는 측면에서를 배워볼게요. 저희가 예전에 뭐뭐라는 측면에서 뭐뭐에 관해서 얘기하자면 할 때 어, 여러분 기억나시나 모르겠네요. As for something, 뭐 when it comes to, 음, 뭐 concerning, regarding 많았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표현 말고도 예전에는 보통은 이제 신문어로 쓰이는 거야 라고 하고 쓰이지 않았는데 요즘은 일반 어, colloquial word, 그러니까 구어체에서도 원, 원어민들이 많이 쓰고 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말하고자 하는 명사를 앞에 붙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wise를 붙여서 뭐뭐라는 측면에서 이제 예전에 신문에 보통 나오면 percentage wise, 프로 그러니까 percentage로 볼 때, percentage로 볼 때 뭐 이런 거였거든요. healthcare wise, 의료 그 수가에서 살펴볼 때 뭐 이렇게 썼는데 요즘은 보통 일상 회화에서도 많이 쓰고 있대요. 그래서 예를 들면 뭐 safety wise, 안전 측면에서, 뭐 나이, 연령에서 볼 때, 뭐 age wise, 건강에서 살펴볼 때, 건강 측면에서 볼 때, health wise, 아동 측면에서 볼 때, 뭐 health, kids wise, 뭐 drink wise, 음료에서 볼 때, food wise 이렇게 쓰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아니면 음, 육로 부분에서 볼 때 뭐 land wise, 해상으로 볼 때 뭐 sea wise 이렇게 다 가능하다는 거예요. 예문을 한번 볼게요. Safety wise, my hometown is pretty safe, but education wise, we could use some improvement. 안전 측면에서는 음, 내가 사는 도시는 비교적 안전해. But education wise, 교육적 측면에서는 we could use some improvement. 우리는 개선 사항을 개선 사항을 이용할 수 있어라는 게 아니고 could use 하면은 could 뒤에 이건 이제 제가 아래에서 다시 더 설명할 텐데요. Could use, could do something 하면은 뭔가가 진짜 필요하고 사람들이 원하고 있고 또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이런 세 가지 의미를 다 전달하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나중에 보면 I could use some coffee 뭐 이런 표현들 많이 쓰고 있어요. 그때 아, 커피가 정말 필요하고 내가 커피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원하고 있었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이 있구나라는 표현으로 많이 쓰고 있다는 거 어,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보면 교육적 측면에서는 정말 어떤 개선 사항이 필요해 라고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age-wise 보면 연령면에서 그래서 제가 예전에 이제 대학 마지막 그 학년에 방송통신대 학생들에 대해서 그 수업을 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그때 이제 회화 수업을 할 때 학생들 연령이 정말 다양하신데 삼십에서 사십, 오십 대가 굉장히 많으셨던 것 같아요. 그때 이제 어림잡아 대강 이제 학생들이 내 학생들은 그 당시에 보통 사십 대 정도 됐어요. Age wise, my student at the time were around forty years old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일반적으로 내 학생은 삼십 대야. 그때 my student are around thirty years old, thirty years old 혹은 십 대 이제 뭐 고삼 is 고이, 고이 그럼 my students are around 뭐 eighteen years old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럼 여기서 여기 그럼 my students age wise my student range from A to B 이렇게 해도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이제 나중에 하는 거고요. 그래서 건강에 관해서 뭐 사람들은 요즘 많이 뭐에 대해 신경한다. Kid wise 부모님들은 뭘 어떻게 해줘야 된다. Drink wise 음료에 관해서는 뭐 어떤 게 있다. Food wise 뭐 요즘은 어떤 음식이 뭐 뜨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죠. 자, 음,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아까 그 could use 부분에서 예를 들면 I could use some coffee. 그러면 이 말은 사실상 I wish I could drink some coffee. 왜 아침에 그런 때 있잖아요. 막 일어났을 때 어머님도 특히 그런 말씀 하시는데 아침에 커피 한 잔을 안 하면 아무 일도 할 수가 없어. 정신이 들질 않아. 이런 얘기 하죠. 그리고 정말 뭔가 힘들게 일하고 나서 물을 마셔도 좋을 텐데 <laughs> 저희 항상 아, 커피 한 잔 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 할 때 I wish I could drink some coffee 뭐 to uh, wake me up 혹은 to get rid of my stress 뭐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어, 뭔가 힘든 일을 해내고 나서 많이 지치고 외로울 때 I could really use some comfort. 그러니까 위로가 진짜 필요할 때 I could really use some comfort. I really want some comfort to get me out of this 뭐랄까 pressing period 하거나 to get me out of this blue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죠. 요즘 이제 코로나 blue 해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힘들다고 그러는데 음, 모두들 기운을 냈으면 좋겠고요. 저도 지난주에 몸이 어딘가 불편해서 꼼짝을 못하고 있었더니 조금 우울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표현을 여러분들한테 좀 써봤으면 좋겠다. 그래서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I could really use some comfort. 음, 식구들이 많이 챙겨줘서 정말 다행이었고요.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뭐뭐라는 측면에서라는 그 표현의 하나로 많은데 그 중에 저희가 이렇게 명사 쓰고 wise 쓸 수 있는 거. 그래서 여기 as for, when it comes to, concerning, regarding, on the topic of something 음, 이렇게도 쓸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여기 we could use some improvement 할 때 아래 걸 이용하면 we wish We could have some improvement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education wise 같은 경우에 이런 위에 있는 요 표현들로 사실 다 대체가 가능하다는 얘기고요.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